몸과 마음으로 지난달에 했던 건 날리고 새로 시작합시다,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지난달에 해놨던 거 가지고 수당을 못 받으면 이게 다 날아가는 겁니다. 근데 애터미는 좀 달라요. 애터미는 이런 겁니다. 매달 1일부터 오늘까지 내가 사든 내 파트너가 사든 필요한 물건이 있어서 샀어요. 근데 아직 조금입니다. 수당을 아직 못 받아요. 회사에서 수당 받고 싶으시면 이번 달 말까지 사세요, 이런 얘기 하지도 않습니다. 다음 달에 살 거 있을까요? 있다라고 대답하는 분은 애터미 애용자일 겁니다. 없을 수도 있어요. 3월에도 안 샀어요. 4월에도 안 사고 5월에 내가 필요한 게 있어서 조금 샀더니 다른 회사는 이게 날아가야 되는데 애터미는 안 날아가고 있다가 5월에 내가 산 거랑 합산이 돼서 수당 받을 정도가 되면 나오는 겁니다. 수당 받을 정도가 안 되면 기다려주고 있는 거예요. 언제까지? 네. 몇 달 만에라도 한번 수당 나오면 괜찮겠죠? 실은 저도 네트워크를 굉장히 싫어했던 사람인데요. 제가 회원 가입해놓고 한 10개월 만에 제 통장으로 7만 얼마가 들어오니까 이 7만 얼마가 사람을 참 간사하게 만들더라고요. 예전에는 다단계 싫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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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고 다녔거든요. 돈 나오니까 아니요, 써봐 써봐는 자신이 없어서 못했고요. 속으로 다단계면 어때? 돈 나오는데, 이런 마음이 생겼어요. 네트워크는 싫어 싫어 하면서 내가 필요한 화장품 몇 번 쓰고 헤모힘 몇 번 먹었는데 그게 10개월 만에 돈이 돼서 들어오잖아요. 생각이 바뀔 수밖에 없었습니다. 애터미라는 회사는 돈 주는 슈퍼구나, 이렇게 생각이 되더라고요. 또 다섯 번째 개념은요, 상한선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. 국내 네트워크의 법이 매출액의 35% 이하로만 소비자들끼리 나눠 가지세요, 이런 법이 있습니다. 그런데 한 달에 10억을 받아가는 회사도 있고 한 달에 20억을 받아가는 회사도 있습니다. 한 사람이. 이런 분들이 너무 많이 가져가 버리다면 다른 사람들이 가난할 수밖에 없어요. 근데 애터미는 아무리 많이 줘도 한 달에 5천만 원 이상은 안 주겠다는 겁니다. 이렇게 10억, 20억을 가져가는 한 사람 대신에 5천만 원을 받아가는 수십 명을 만들어서 같이 부자가 되자, 이런 취지입니다. 혹시 한 달에 5천만 원 작으세요? 네. 여러분 표정에서 속마음을 제가 읽어요. 속마음은 야, 나 50만 원만 벌었으면 좋겠다 이러잖아요. 예.
괜찮습니다. 저도 처음에 누군가가 2천만 원 번다고 할 때 절대 안 믿어졌고요. 나도 50만 원만 벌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었습니다. 근데 50이 100이 되고 100이 200이 되니까 그 다음부터는 자동적으로 500만 원이 믿어지고 1000만 원이 믿어졌습니다. 일단 안 믿어지시면 200만 원 될 때까지만 부지런히 목표 삼아서 해보고요. 그 정도 되면 다음 목표를 또 향해서 달려가시면 여러분도 충분히 로얄 리더스 클럽 들어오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단언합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근데요, 이 상한선이라는 돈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. 돈의 종류가 중요한 겁니다. 연금성 소득이에요. 연금이 뭔가요? 일 안 해도 늙어 죽을 때까지 따박따박따박 들어오는 거 맞죠? 특히나 애터미는 다른 회사랑 비교해서 너무 괜찮은 성공 시스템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이건 뭐냐? 내가 성공자가 세미나를 주관하는 게 아니고